1월 8일 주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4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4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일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세기 4장에서는 그 유명한 최초의 살인, 가인과 아벨 이야기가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가인이 아벨을 살해하는 인류 최초의 살인 사건이 이제 오늘 본문에서 펼쳐집니다. 왜 동생을 죽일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그 이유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서도 쉽게 찾을 수 있는 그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주시는 교훈을 통해서 나에게도 이런 잠재적인 다른 사람을 해칠 수 있는 그러한 요소가 있나 없나를 잘 살펴서 그것을 버리는, 끊어버리는, 내 안에 있는 그러한 요소를 죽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자, 1절부터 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담이 가인을 낳고 첫 아들을 낳고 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득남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기업이고, 그래서 자녀는 하나님이 주셔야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다. 여기서 그래서 아담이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득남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절 봅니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다라고 말합니다. 자, 가인과 아벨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가인은 농사하는 자, 아벨은 양치는 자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3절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리고, 4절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5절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농사짓는 직업이었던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4절 양치는 자였던 아벨은 양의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 왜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았냐? 물론 여기서는 그 이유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아요. 창세기에서는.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럼 이제 마음 중심을 하나님이 보셨다는 건데, 근데 여기서도 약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드렸다라고 되어 있고, 아벨은 양의 새끼긴 새끼인데 첫 새끼, 그리고 첫 것, 그리고 그 기름. 그러니까 당시의 양의 첫 번째 것과 기름은 가장 좋은 것, 그리고 가장 귀한 것으로 여겼어요. 그러니까 아벨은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 가장 좋고 귀한 것을 드린다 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히브리서 기자도 아벨의 제사는 믿음으로 드렸고 가인은 그렇지 않다라고 기록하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아벨은 마음을 다 드린 것 같아요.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렸다. 근데 그냥 가인은 땅의 소산, 첫 소산, 첫 것이라는 그 말씀도 없어요. 물론 땅의 열매도 첫 열매, 그러면 첫 열매를 드렸다고 얘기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니까 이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아벨의 제사는 받아주시고 자기의 제사는 안 받으니 화가 났는데 결국 이거는 시기심과 질투심이 막 올라온 거죠. 하나님에 대한 원망도 있지만 시기심, 질투심 이게 올라왔어요. 그러자 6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지금 왜 화를 내냐? 네가 지금 왜 열을 받고 있냐? 한마디로 네? 라고 얘기를 하셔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7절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선을 행하면이라는 말이 내가 마음을 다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나에게 예배했다면, 제사를 드렸다면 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선이냐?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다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 그게 선인 거예요. 근데 가인은 그러지 못했던 거죠. 응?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죄를 다스려라.
분과 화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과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 이거를 다스려야 되는데 그걸 다스리지 못했던 거죠, 가인은. 하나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셨는데도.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이 또는 목회자가 죄를 다스려야 됩니다. 시기 질투심 버리셔야 됩니다. 화와 분은 내시면 안 됩니다. 가르쳐줘요. 말씀을 해줘요. 그런데도 듣지를 않으면 하나님 앞에 벌을 받을 수밖에 없고, 듣지 않으면 하지 말아야 될 행동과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가인을 보세요. 8절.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무엇을 말했을까? 근데 앞뒤 전후 문맥상 보면 이 들에 나가서 사냥하러 가자. 왜냐하면 죽여야 되니까. 사람 없는 데서. 그러니까 그걸 말했던 것 같아요. 같이 사냥하러 가자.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였다. 결국 죄 다스려라, 시기 질투 버려라, 너 마음의 분냄을 버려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인은 버리지 않았어요. 그러자 결국은 동생을 죽이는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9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그 악한 마음이, 시기 질투가 눈을 멀게 하고 귀를 닫게 하고. 여러분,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분을 내고 화가 올라오고 시기 질투가 극에 달하면 누구의 조언도 들리질 않아요. 누구의 말도 듣지를 않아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가인이 그랬거든요. 인간에게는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이런 죄성이. 10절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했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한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땅이 11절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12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떠도는 자가 될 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가인이 그제서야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겁습니다. 하나님의 그 벌을 징계를 듣고 나니까 그때서야 정신을 차려요.
그러면서 14절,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회개해야지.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이럴 땐 언제고? 하나님의 징계와 벌을 받고 나니까 그때서야 그럼 난 이제 나 죽을 텐데 어떡합니까? 라고 호소를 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을 것이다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셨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부분에서 가인과 아벨만 이야기가 나오다가 다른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한다. 아, 그러면 다른 사람도 있었던 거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맞습니다. 성경은 근데 때로는 필요에 따라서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관점, 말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이제 번성이 되고 번영이 되고 생육하고 번성이 된 상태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가인이 자기가 동생을 죽여놓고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자 하나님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라는 표현을 14절에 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결국 하나님과 함께 있지 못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라는 의미거든요. 함께 있지 못하고 낯을 뵈옵지 못한다는 말이. 이거는 인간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만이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보여주는 그러한 고백인 것입니다. 내가 주의 낯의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거, 이 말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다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거, 그게 복인데, 자식이 부모님과 함께 있는 거, 집에 같이 함께 있는 거. 근데 자꾸 자식들이 크면서 어려서는 그렇게 껌딱지처럼 부모의 곁에 붙어 있다가 자기 생각이 커지고 머리가 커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집을 자꾸 나가려고 그래. 부모님에게서 떠나려고 그래. 근데 이게 어리석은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집 떠나면 고생이다. 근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부모님 품에 있을 때가 좋은 거예요. 하나님 품에 있을 때가 복입니다. 아버지 품에 있을 때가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리는 것이다. 근데 살인자 가인도 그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의 특징이 있는데 죄는 파괴하는 파괴성이 있어요. 그래서 죄가 들어오자 동생이었지만 파괴시켰어요. 죽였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죄가 이 안에 꽈리를 틀고 앉았잖아요. 부모건 자식이건 아내건 남편이건 형제건 파괴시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죄는 모양이라도 버려야 되고 멀리해야 되고 내 안에 있으면 끊어버려야 되고 시기, 질투, 분냄과 화 이거 갖고 있어봤자 나에게도 도움이 안 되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안 됩니다. 버리셔야 돼요. 끊으셔야 돼요. 죄에 대하여는 죽으셔야 돼요. 가인은 그렇지 못했어요. 결국 사랑하는 동생을 죽였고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되고 단절되게 되고 결국은 떠나게 됩니다. 이제 그게 내일 말씀, 월요일 말씀 16절 이하에 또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모양이라도 버립시다. 내 안에 있는 분, 화, 시기, 질투, 미움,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형제를 미워하는 것 살인이다. 시작이 됩니다. 그게. 그러므로 내 안에 있는 이러한 요소들, 가인의 요소 다 버릴 수 있도록, 끊어버릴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께 나아가셔서 교회에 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령을 통해 내 안을 조명하고 비춰봐서 내 안에 있는 죄성, 내 안에 있는 쓴뿌리, 내 안에 있는 악한 생각과 이런 마음들 다 내려놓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고 다 죽이고 끊어버리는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 주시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하루를 또 주일을 시작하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최초의 살인자 가인이 왜 동생을 죽일 수밖에 없었는지, 그 마음속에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품지 말아야 될 마음을 계속 품고 있자. 버리고 다스려야 되는데 다스리질 못하고 버리질 못하자 결국 그 마음이 동생을 죽이는 데까지 가인을 끌고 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성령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 속에 있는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죄는 다 버리고 끊어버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 말씀 안에서 주님 안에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참된 자유와 평안이 있는 줄 믿사오니 말씀 안에 거하고 아버지 안에 거하는 복된 주일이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